세럼으로 17억, 클렌저로는 11억.
현재 펀딩에서만 34억 원 이상의 매출을 내고 이제는 자사몰에서 플레이하며 브랜드 가치까지 꾸준히 높이고 있는 이곳, 바로 심플리웍스의 자사몰을 파헤쳐볼까 합니다.
심플리웍스는 2018년 상반기에 펀딩으로 시작한 스킨케어 브랜드입니다. 클렌징 시간이나 피부 고민같이 세안을 할 때 겪는 크고 작은 어려움들을 심플하게 해결하기 위한 제품들을 만들고 있어요.
그중 세수 한번 클렌저가 이 브랜드의 대표 제품입니다.
이 제품 하나로 무려 10억이 넘는 누적 펀딩액을 달성했죠. 펀딩으로 성공 신화를 걷고 있었던 심플리웍스는 왜 굳이 자사몰을 만든 걸까요? 그건 바로 자사몰은 펀딩과는 다르게 브랜드만의 가치와 색깔을 잘 드러낼 수 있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제품 구성이나 가격, 디자인 등을 고객이 들어오는 순간부터 나가는 순간까지 원하는 모습으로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자사몰을 시작하면서 심플리웍스에겐 새로운 고민이 생겼습니다. 바로 펀딩만큼 자사몰 매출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에 대한 건데요. 그래서 심플리웍스는 새로운 전략을 생각해냈어요. 그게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자사몰 전략 심플리웍스의 한번데이 프로모션입니다. 한번데이는 매달 한 번 오직 심플리웍스 자사몰에서만 만날 수 있는 타임 세일입니다. 딱 52시간 동안 한번데이 전용 세트들을 펀딩에서 볼 수 있는 최저가로 선착순 판매하고 있죠.
이 세일은 무려 월간 매출의 30%에서 50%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매달 진행되기 때문에 새로운 고객들이 주기적으로 자사몰로 유입될 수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꾸준히 제품을 사용하셨던 기존 고객들의 재방문율까지 높아져서 자사몰 매출 성장에 큰 도움이 된 전략이었죠. 그렇다면 심플리웍스는 자사몰을 어떻게 구성했길래 한번데이를 더 활성화시킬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봅시다. 심플리웍스는 자사몰에 방문한 모든 고객에게 한번데이를 알리고 흥미를 갖게 해서 상품 구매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 웹사이트 내 요소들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구성했어요. 우선 모든 방문자가 한번데이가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자사몰 곳곳에서 안내했어요. 심플리웍스 웹사이트를 살펴보면 상단에 있는 고정 배너로 어떤 페이지에서든 한번데이 시작 안내가 보이게끔 설정되어 있는데요. 이 배너를 클릭하면 모달창을 통해서 한번데이가 무엇인지 설명해주고 있어요. 게다가 한번데이 오픈 알림을 카카오 플러스 친구로 신청할 수도 있게 했죠. 한번데이가 있다는 걸 알린 건 이 고정 배너뿐만이 아닙니다. 상품 진열 페이지에도 있죠. 심플리웍스는 쇼핑 메뉴에서도 한번데이 세일이라는 카테고리를 따로 만들어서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면 미리 상품의 구성과 할인율도 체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상품 진열대를 둘러보면 각 상품 하단에서 한번데이의 일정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상품을 누르면 상품 페이지 상단에서도 똑같이 한번데이가 언제 시작하고 끝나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게다가 한번데이가 시작했을 때에는 자사몰에 처음 들어왔을 때 보이는 이 메인 배너의 문구를 변경해서 한번데이가 시작했음을 대대적으로 알렸죠.
이렇게 페이지 곳곳에서 알려주게 되면 생각 없이 방문한 사람들도 어? 이런 게 있네? 아, 이때 시작하는구나 라고 머릿속에서 자연스럽게 각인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모든 방문자에게 프로모션을 알렸다면 방문자가 프로모션 상품에 흥미를 갖도록 해야겠죠? 그래서 심플리웍스는 생각 없이 구경하던 방문자도 멈추게 하는 상품 진열대를 만들었어요. 여기서 한번데이와 관련된 모든 상품 썸네일을 보시면 위에 구매 사은품이라던가 한번데이 몇 세트 한정 판매라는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단순히 상품의 이미지만 보여주는 일반적인 썸네일이 아니라 구매 혜택까지 강조하는 썸네일로 제품을 더 매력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바로 밑에 이 상품 배지를 이용해서 3일만 할인, 판매 대기라는 표시도 해두었는데요. 상품을 한정 판매한다는 뉘앙스여서 방문자가 더 관심을 갖고 클릭하게끔 했죠. 보통 이 상품 진열대에는 상품명, 썸네일, 가격처럼 되게 단순한 정보만 넣어서 쓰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심플리웍스처럼 고객 입장에서 이익으로 느껴질 만한 내용을 담는다면 상품의 클릭률을 더 높이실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상품을 클릭하게 했다면 이제 상품을 구매하도록 유도해야겠죠? 심플리웍스는 상품 페이지를 굉장히 섬세하게 구성했습니다. 특히 제일 먼저 보이는 제품 요약 설명을요. 일반적으로 이 요약란에는 기본적인 제품 설명을 넣거나 아예 비워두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심플리웍스는 어떤 사람이 쓰면 좋은지, 정확히 얼마나 저렴한지가 적혀져 있고요. 바로 밑에는 증정품도 준다고 되어 있죠.
특히 이번은 선착순으로 정가 7,500원의 제품을 제공한다고 자세히 써두었네요.
그리고 밑에 상세 페이지에서는 앞부분에 한번데이와 관련된 혜택을 더 확실하게 이미지로 보여주면서 제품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상품 페이지 맨 윗부분부터 이 상품을 고객이 왜 구매해야 되는지, 상품의 메리트를 자세하게 설명한다면 고객을 더 효과적으로 설득하고 구매까지 이어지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심플리웍스의 한번데이를 바탕으로 자사몰 운영 전략 3가지를 소개해드렸어요. 얼핏 보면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은 방문자가 우리 쇼핑몰 내에서 어떤 경로로 이동할지를 생각하고 그 사이사이에 구매로 연결될 수 있는 장치들을 섬세하게 설계했던 아주 좋은 사례였네요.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을까요? 이번에 알려드린 기능들을 여러분들의 웹사이트에 더욱 손쉽게 적용하실 수 있도록 아임웹 블로그에 관련된 설정법을 함께 정리해두었으니까요. 자세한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이외에도 자사몰 운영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나 더 들여다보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꼼꼼히 살펴보고 더 도움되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자사몰 엑스파일이었습니다.